갤럭시패드 에스 나인에 대해 궁금하신가요? 이 프리미엄 태블릿은 디자인, 성능, 디스플레이에서 모두 뛰어난 경험을 제공합니다. 그라파이트 색상의 고급스러운 외관과 알루미늄 unibody 마감은 손에 쥐었을 때 안정감을 주며 아이피 육십팔 방수 방진 기능으로 욕실이나 주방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Artlist dot I O.
십일 인치 다이나믹 아몰레드 투 엑스 디스플레이는 생생한 색감과 에이치디알 텐 플러스 지원으로 몰입감을 극대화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스냅드래곤 팔 젠 이 프로세서 덕분에 고사양 게임도 원활하게 실행되며 기본 제공되는 에스펜은 필기와 작업에 편리함을 더해줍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일상과 작업 모두 완벽히 소화하는 갤탭 에스 나인이라고 극찬하며 고급형 태블릿을 찾는 분들께 자신있게 추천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